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어, 지난 시간에 사무엘하 십이 장 어, 나단을 통해서 하나님이 다윗의 죄에 대해서 어, 그 회개를 촉구하는 그런 내용을 봤습니다. 오늘은 십삼 장입니다. 어, 암논과 다말의 사건인데요. 자, 다윗이 십일 장에서 스바 여왕이, 에, 아니, 십일 장에서, 어, 밧세바와의 어, 간음 사건 이후로 다윗 가정이 지금 계속적으로 꼬여가고 있습니다. 이 일이. 어, 그것은 하나님이 나단 선지자를 통해서 이미 예고해 주시고 계셨죠. 어, 그 연장선상에서 오늘 십삼 장을 보도록 합니다. 암논과 다말이라는 이 두 남매죠. 어, 오늘 십삼 절에 봅니다. 그 후에 이 일이 있으니라. 그 후에가 언제겠어요? 어, 다윗이 밧세바를 범한 이후에 이런 말이 되겠죠. 다윗의 아들 압살롬에게 아름다운 누이가 있으니 이름은 다말이라. 다윗의 다른 아들 암논이 그를 사랑하사. 자, 내용은 이렇습니다. 어, 압살롬에게 에, 사랑하는 여동생이 있었어요. 그 여동생의 이름이 다말, 그죠? 이 다말이라는 이름의 뜻이 종려나무예요. 압살롬이라는 이 이름의 뜻은 평화의 아들이에요. 그리고 이복형인 암논이 있습니다. 근데 이 암논의 이름이 충성스러운 이런 뜻을 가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오늘 십삼 장에 나오는 이 압살롬, 다말, 암논은 그 이름값을 하지 못한 사람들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어, 다말은 어쩔 수 없는 상황이었죠. 그러나 압살롬과 암논의 경우는 어쩔 수 없는 상황은 아니었다고 우리는 보게 되죠. 그럴 수밖에 없죠. 자, 이 암논이 이복 누이죠. 어, 배다른 누이인 다말을 사랑합니다. 음, 이것은 율법적으로 맞지 않죠. 맞지 않을 뿐만 아니라 이 암논이 다말을 사랑해서 꾀어서, 어, 힘으로, 어, 다말과 동침을 합니다. 네, 사랑하는 대상 그리고 사랑하는 방법이 지금 잘못되고 있죠. 어, 목적도 잘못됐고 방법도 잘못됐는데 결론도 잘못되고 있어요. 왜 그런가 하니까 이 암논이, 어, 피치 못할 사정으로 또 죄가, 어, 어느 정도 진행이 됐으면 그 죄가 더 이상 진행되지 않도록 해야 되는데 이 암논은 다말을 품에 품고는 금방 버려버렸습니다. 다말은 처녀의 몸으로, 어, 이복 오빠에게 에, 추행을 당한 거죠. 요즘 말로 하면 성추행. 추행을 당하고 난 뒤에 곧장 가차없이 버려집니다. 정식 부인으로 이 다말이 얘기하죠. 아버지 다윗에게 얘기하고 그리고 아내로 나를 맞이하라 그럽니다. 이미 몸이 더럽혀졌기 때문에 아, 정식적으로 지금 절차가 잘못됐지만 마지막 결과는 바르게 하자 이런 말이죠. 지금 굽어져 있지만 아, 그 나머지 부분만이라도 곧게 가자 이런 말을 다말이 하는 거예요. 그런데 암논이 이 다말의 요청에 대해서 아주 상스러운 말로 거부해버립니다. 거기에 대해서 이 친오빠였던 압살롬이 앙심을 품고 있는 거예요. 그럴 수밖에 없겠죠. 그런데 이 압살롬의 이 앙심이 어, 정당한 방법이 되지 못해요. 원수는 어, 너가 갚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갚게끔 하라고 주님이 말씀하시는데, 그런데 하나님이 갚게 하도 하지 아니하고 아버지 다윗에게 그것에 대해서 요청을 하지도 않습니다. 물론 아버지 다윗이 잘못한 면도 있죠. 왜냐, 아, 지금 아들이 벌인 그 사건에 대해서 어, 지금 자기 딸과 아들 사이에 일어나는 이 불미스러운 사건에 대해서 다윗도 알고 있습니다. 알았어요. 나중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강력하게 이 암논을 징계하지 않습니다. 그 결과가 압살롬으로 하여금 이 암논을 살해하게 만들죠. 창세기 사 장 칠 절에 가면 어, 하나님께서 말씀을 하세요. 누구에게요? 가인에게. 어, 그의 동생 아벨을 쳐 죽인 가인에게 하나님이 미리 말씀을 하시죠. 죄의 소원은 내게 있으나 너는 죄를 다스릴지니라 그랬어요. 근데 가인이 죄를 다스리지 못하죠. 죄는 늘 우리 앞에 펼쳐져 있습니다. 그런데 그 죄에 대해서 다스리는 자와 다스리지 못하는 자가 있는 거죠. 오늘 압살롬이나 암논 같은 경우에는 죄를 다스리지 못했죠. 그 아버지 다윗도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자기 마음을 지키는 자가 성을 빼앗는 용사보다 낫다고 그랬죠. 자기 마음을 제어하지 못하면 사망이 기다리고 있다고도 말씀하시고 있죠. 자, 오늘 우리 마음을 제거, 어, 스, 훈련시키고 연단시키는 그 하나님 앞에 합격선상에 들기 위해서 오늘 우리는 늘 깨어있는 그 자리에 있어야 된다는 거죠. 잠언서 사 장 이십삼 절에 무릇 지킬 만한 것보다 더욱 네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니라. 근데 그 마음을 지키지 못한 암논은 다말을 범하고 거기에서 한 걸음 더 나가서 그 다말을 비참하게 버려버리고, 거기에 대해서 분노한 압살롬은 그 형 암논을 죽입니다. 그리고는 아버지의 그 진노를 피해서 외갓집으로 도망을 가버리죠. 도망간다고 인생이 해결되는 것은 아니지 않습니까? 자, 흔히 우리는 어, 그 죄가 어, 우리를 따라오지 못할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죄도 사단도 우리가 숨으면 숨은 만큼, 숨은 만큼 더 따라온다는 거예요. 숨는 것이 아니라 대적하여서 싸워서 이겨야 된다는 거죠. 오늘 하나님은 우리에게 암논과 다말의 사건을 통해서 우리의 일상에서 만나는 온갖 유혹들, 그죠? 정욕적인 것, 음, 또 탐욕적인 것, 이런 모든 유혹들에 대해서 다스려라고 말을 합니다. 혹시라도 다스리지 못해서 일순간 넘어지는 경우가 있다면 빨리 돌이켜라고 말씀하시는 거죠. 그 죄를 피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맞서서 싸워서 이겨라고 하는 거죠. 오늘 압살롬은 자기 마음을 다스리지 못했고 그 죄를 다스리지 못했고 그러므로 인해서 그의 인생이 지금 파괴되어져 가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오늘 그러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사랑은 그 모든 죄에 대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피로 우리를 덮으시고 씻으시고 용서하시기를 원하십니다. 문제는 뭐냐? 그 예수의 보혈을 믿는가 믿지 않는가? 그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하고 바라보는가 그렇지 않는가? 그 차이점이라는 거죠. 오늘 우리는 다행스럽게도 우리가 우발적으로 죄를 지었던 아니면 알고도 죄를 지었거든 온전치 못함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용서하시고 우리를 씻으시고 우리를 다시 자녀로 의롭다 하시는 그 주님을 바라보는 자리에 있음에 대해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